네, 여기 80 플러스 앞에 팟입니다. 이제 카멘 체력 버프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가기. 잠깐만, 야, 이걸 실패하는 거는 뭐예요? 아니, 이걸 실패하면 어떡해요? <laughs> 두 번째 격돌을 실패하면 어떡해! <laughs> 이건 아니거든! 이런 카멘 4관문 딜찍팟 마지막은 아니고 카멘 4관문 1700 딜찍팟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카멘 체력이 버프되기 때문에 체력 버프되기 전에 한번 골드가 이제 21,000골에서 8,500골로 가버리고 체력도 이제 버프가 되죠, 내일이면. 그 전에 이제 카멘을 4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신나게. 근데 뭐 사소합니다. 80 플러스 악패 팟이기 때문에 아주 <laughs> 사소한. 나는 이격 실패하는 거 처음 봤음. 이거 아드 들어도 될 듯? 뭐 아드 빼면 쫄보죠. 80 플러스 팟에서는 모든 게 사소해. 딜지 팟에서는 모든 게 사소하다는. 어우, 시원한 거 봐라. 괜찮아, 괜찮아. 나 안 지켜줘도 돼. 괜찮아. 안 아파. 응. 너 테카이야. 나 왜 굳었냐? 이건 안 괜찮아. 응. 좀 뭐 살아. 210줄 죽으면 리얼 대머리. 이거 죽으면 진짜 대머리? 죽으면 진짜 대머리입니다. 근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죽던데 꼭?
아무도 안 죽었네. 뭐야, 다 풍성하잖아. 이런, 다 이렇게 풍성할 줄이야. 이미 대머리인 사람은 타격이 없겠다고요? 야, 이거 초각성기 쿨도 안 돌겠는데? 야, 안 돈다, 안 돈다. 초각성기 쿨 안 돈다. 야, 초각성기 쿨만 안 도는 게 아니라 아드 쿨도 안 돈다. 오, 벌써? 어우. 이번 키보드는 이제 자석축에서 바꿔가지고 소리가 조용해졌어요. 바로 알아보시다니, 역시 귀가 뛰어나시군요. 야, 몇 분 걸렸냐? 와, 이거 뭐 얘기하고 하는데 빼면 뭐 거의 8분 9분밖에 안 걸렸네. 아니, 어째서 본좌가 밑잔열이 아닌 것이야! 대헌 정상화해 빨리!